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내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뼈들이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덮이고 매끈매끈 생기 들어가 와와 엄마 엄마 엄마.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내 마른 뼈들이 가득한 골짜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뼈들이 오도독 오도독 오도독
힘이 생기고 불끈불끈 살이 오르고 뽀송뽀송 가죽 덮이고 매끈매끈 생기 들어가 와와 엄마 엄마 엄마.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이야기 들어봐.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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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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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예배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자녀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생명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추워지는 날씨에 우리 아이들 건강 지켜주세요. 수고하시는 선생님들 가운데 항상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해주세요. 이 시간 말씀 전하는 목사님 말씀에 귀 기울여 귀한 시간, 귀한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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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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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산에 오르셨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목사님과 알아보기로 해요. 자, 다 같이 말씀 속으로 고고 고고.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제자예요. 오늘 말씀을 목사님 한번 읽어볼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님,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려고 산에 오르셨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사람들이 놀라며 말했어요. 네? 우리가 빛이라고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있느냐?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아니요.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보여요. 숨길 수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다. 빛도 이와 같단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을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 안에 있는 빛도 숨길 수 없단다. 예수님이 또 물으셨어요. 밤에 등불을 켠 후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아야 할까? 아니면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할까? 사람들이 대답했어요. 그릇으로 등불을 덮어놓으면 환하지 않아요. 높은 곳에 올려놓아야 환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맞다. 빛도 이와 같단다. 빛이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너희도 이 세상을 밝게 비추어야 한단다. 아하, 아하. 우리가 세상을 밝게 비추며 살아야 하는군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어요. 세상의 빛으로 사는 것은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어떻게 세상의 빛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훌쩍 훌쩍 흑흑. 여기 마음이 아프고 속상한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괜찮아. 우리가 가서 안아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꾸르륵 꾸르륵 흐흐. 여기 배고픈, 배고프고 목마른 친구가 있어요. 토닥토닥 힘내. 우리가 용돈을 모아 도와주어요. 빙그레 친구의 마음이 환해졌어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가 착하게 살면 친구들의 마음이 환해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목사님 한번 따라 해볼까요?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요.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착한 모습을 보여야 해요. 우리의 착한 모습으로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어요. 빛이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것처럼 우리도 빛으로 살아갈래요. 우리가 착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착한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빛이 되어서 세상을 밝게 비추기를 원하는 모든 유아유치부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